현재 철새 이천여 마리가 날아와 월동을 시작한 영암호입니다. 드론이 조류 인플루엔자 방제약품을 살포하고 있습니다. 호숫가 등 차량이 들어갈 수 없는 지역까지 소독하기 위해서 전남도가 올해 처음으로 드론 열다섯 대를 임차한 겁니다. 전남 지역에서 철새가 날아와 월동하는 저수지는 영암호를 비롯해 이십여 곳. 이미 천안과 용인 등에서 철새 분변을 검사한 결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검출돼 철새 월동철을 앞두고 전라남도도 긴장하고 있습니다.
철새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 항원이 발생되면 반드시 농가에서도 곧바로 그 에이아이가 발생되는 예년 사례가 많이 발생됐어요.
알을 생산하는 종오리 농장의 방역도 강화됐습니다. 올해부터는 전남 지역 전체 종오리 농장 입구 서른 곳에 방역 초소를 설치해 출입하는 차량들을 소독하고 방역 필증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 육용오리 농장 아흔한 곳은 오리 입식을 금지시켜 사육 밀집도를 낮추기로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일월 이후 아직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하지 않은 전남 지역. 하지만 다음 달까지 철새가 본격적으로 유입될 것으로 예상돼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KBS NEWS 유초롱입니다.